법을 아래로 보는 건 역사에서 수없이 증명됐다. 입법뿐만 아니라 행정 권력도 그렇다. 결론은 심플하다. 사법부 스스로 사법 독립을 지켜내지 못하면 아무도 사법 독립을 지켜주지 않는다.
그러니까 예.
지난 70여 년 힘들게 세운 사법의 권위가 무너지는 한순간이다.
예. 상황이 녹록지 않다.
사법부는 사법부 침해를 막아내는 방파제를 지금 스스로 만들어야 할 때다.
네.
그랬습니다.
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공산주의로 가게 되면 사법 시스템이 없어져 버리거든요. 1인 독재에 의해서 모든 게 다 통솔되고, 그러니까 저희들이 법을 만들겠다고 하는 게 뭐라고 그럽니까? 노골적으로 얘기하잖아요. 삼권 분립이 필요 없다고. 예? 아니, 더불어민주당의 한 의원이 삼권 분립 필요 없다고 얘기했어요. 그게 뭐 하는데 필요하냐?
그렇지.
그렇게 얘기를 했고, 이건 뭐냐면 독재로 가겠다는 거잖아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사법 시스템을 저거 무너뜨리게 되면은 자기들의 말이 그 법이야. 그러니까 중국에는 사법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고발도 할 수 없고 항소도 할 수 없고 항고도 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냥 위에 권력자가 죽여, 때려, 고문해, 가둬. 그러면 그렇게 가는 거잖아요.
예.
이런 시스템이 대한민국에 지금 한 정당에 의해서 생기고 있다는 거잖아요.
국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걸 어떤 뭐 진영이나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생각할 게 아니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해서 우리 국민들이 잘 판단하실 것으로 믿습니다.
예.
우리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 무엇인가, 이걸 정말 심사숙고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.
그래서 이게